기차가 다니는 마을 스펀. 사람들은 기차가 지나갈 땐 뒤로 물러섰다가 기차가 지나가면 다시 우르르 모여 천등을 날리는데 천등은 빌고 싶은 소원에 따라 색깔을 선택한다. 빨강색은 건강, 파란색은 사업이나 일, 보라색은 학업이나 시험, 흰색은 장래, 주황색은 사랑과 결혼은, 녹색은 뜻대로 되는 번창, 복숭아색은 연애나 인연, 노란색은 금전과 재물, 분홍색은 행복이나 즐거움, 뭐 이런 식으로 쓰여 있고 가게마다 조금씩 달리 써져 있다. 천등 단색의 경우 약 6,500원, 보통은 사색으로 하는데 가격은 8,500원 정도, 약 15분 정도 하늘로 올라가며 이곳에서 이렇게 많은 천등을 날릴 수 있는 이유, 비가 많이 오고 습해서 산불이 날 확률은 적다고 한다. 천등 판매자는 관광객의 카메라로 찍어주는데 포즈까지 알려주며 진짜 열심히 찍어주신다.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 10명 중 9명이 한국인. 서로 소원 뭐 썼나 보면서 웃긴 거면 사진도 몰래 찍는다. 참고로 이때가 코로나 전이라서 화질이 엉망인 점 sorry I can이다. 천등이 날아가는 것을 지켜보며 진심으로 간절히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기도하고 소망한다. 아, 물론 지금까지 이루어진 게 없다. 시발. 이때는 이게 유명한지도 몰랐었고 사람들 줄이 오지게 많아서 기다리는데 갑자기 내 얼굴을 보더니
你好，你好。
얼떨결에 중국인이 되어버렸지만 중국집 계란볶음밥 마시고 굉장히 맛있었다. 한 끼 식사용으로 먹는다던데 10개 정도는 먹어야 배가 찰 것 같았다. 그래도 관광객이 붐비는 곳이라 비쌀지 않았는데 약 2,700원으로 부담없는 가격이었다. 두 번째 꼴뚜기인가. 어쨌든 좀 냄새날 것 같아서 안 먹으려다가 꼴뚜기 왕자가 갑자기 생각나서 먹기로 했다.
맛있다.
나도 뭔 말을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는데 암튼 이것도 맛있다. 뭐랄까, 꼴뚜기 맛이랄까. 아니 근데 진지하게 나 진짜 짱깨 닮은 건가?
옷이 더 컸구나.
참고로 다른 사람한테는 한국말로 한다. 살짝 기분이 안 좋아지려 했다. 귀여워서 봐주기로 하고 일단 가격은 약 1,700원. 진짜 쫀득쫀득하고 맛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달아서 5개는 못 먹을 것 같다. 얼굴을 보니 니하오가 나올 만한 것 같다.
아, 싫어. 허브진스.
아무튼 그렇게 처먹을 거 다 처먹고 장안교라는 흔들다리 도착. 이곳은 스펀 기차역에서 마을로 이어주는 다리이다. 안 그래도 고소공포증이 심한데 빌어먹을 128m나 된다고 한다.
Hey, so dangerous.
오, 흔들려, 흔들려. 오, 무서워, 무서워. 오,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오, 흔들려, 흔들려. 오, 흔들려, 흔들려.
그렇게 흔들려 흔들려만 24번 정도 말하고 끝에쯤 도착했을 때 안 무서운 척을 해준다. 스펀폭포 가는 길 빌어먹을 다리 또 있음. 그래도 한 번 건너본 짬밥이 있어서 땀 많이 안 흘렸다. 는 개뿔 반쭈까지 젖을 때쯤 또 끝에 도착. 당연히 이지한 척 해주고 입구에는 이렇게 놀면서 사진 찍을 곳도 있다. 사진 찍어달라고 멋있게 포즈 잡고 있는 동생. 당연히 절대 안 찍어주고 쌩까면서 계속 들어가다 보면 작은 상점이나 먹거리 파는 곳도 많다. 길거리 음식들을 여행하면서 많이 안 먹었는데 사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이었다. 어떤 사람은 돼지고기 들어간 라면이나 육포 같은 거 선물용으로 챙겨가다가 공항에서 벌금 700만 원에서 3천만 원 냈다고 한다. 물론 한국인도 있다. 아무튼 어쨌거나 폭포 도착. 옛날에 나이아가라 폭포도 다녀와 봤는데 미국까지 갈 필요 없다. 진짜 딱 축소판이고 엄청 시원하니 기분까지 좋아진다. 오기 전엔 들어가지도 못할 거. 귀찮아서 오고 싶은 마음은 딱히 없었는데 당연한 거지만 영상에 이 느낌을 못 담는 게 너무 아쉽다. 너무 좋고 너무 좋다. 이후 야시장에도 왔지만 일단 너무 습하고 덥고 보는 것처럼 사람이 워낙 많아서 깔려 죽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그 취두부 냄새 때문인지 아무튼 뭔 냄새 때문에 속이 안 좋아서 패스. 삼양매빙수라고 나름 유명한 곳이길래 지하실로 내려가서 앉았는데 벽에 낙석을 보면 한국어 엄청 많다. 그리고 얼어 죽을 정도로 춥다. 대만이 진짜 냉방시설은 기가 막히다. 그리고 Kaohsiung 치진섬이라는 곳에 왔다. 진짜 인생샷을 찍기 위해 만들어져 있고 이상하게 생각보다 사람이 없었다. 한 번씩 만나는 사람은 당연히 한국 사람. 어쨌든 짱개 닮은 나도 이쁘게 나오는 곳. 또 좋은 점이 전동자전거. 빌리는데 가격도 얼마 안 하고 이곳이 생각보다 엄청 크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는 빌려야 한다. 그리고 영상은 날라갔지만 수산물 시장 같은 곳도 있는데 거기서 먹는 음식도 굉장히 맛있었다. 맛있는 곳 하면 또 여기를 빼놓을 수 없다. Kaohsiung 천수모 솜사탕 스키야키.
그냥 사진으로만 봐도 안 유명할 수가 없다. 나는 무교지만 이때만큼은 불교인. 마지막으로 비싼 거 한 번 먹자 해서 진짜 배 터지게 먹었는데 10만 원은 안 넘었던 걸로 기억한다. 아무튼 분위기와 음식 퀄리티에 비해 가격도 저렴하고 개인 불판도 하나씩 있어서 먹기도 편하고 아주 그냥 좋은 건 다 있다.
이것도 안 먹어도 돼요?
세상 맛있는 타이거 슈가 매장 들렸어 시원하게 한잔하고 마지막으로 연지담 풍경구. 이때는 몰랐는데 진짜 생각해보면 대만이 볼 게 아주 많은 곳이었다. 나중에 엄마 아빠 데리고 꼭 다시 와야겠다. 그렇게 즐거웠던 대만 여행 영상은 끝이 났다.
Okay, you give say bye bye.
와! 아, 까비 까비.